Good morning. 바닥이 미끄러운 거 보니까 얼음이 생겼어요. 이런 게 제일 미끄러운데. 이야, 오늘도 이게 뭐야, 바닥이. 우와, 눈이 왔나? 빵. 아, 엄청 뛰어왔어요. 힘들어. 안녕. 오늘 연습실은 쪼로 여기 이곳입니다. 오, 날씨 좋다. 연습 끝나고 시내로 갑니다. 시내로 갈 땐 항상 이쪽으로 가요. 날씨 좋아요. 우와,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온 영어 수업 갤러리. 갤러리. 우와.
콥에 왔어요. 집 앞에 있는 콥. 음, 뭐가 제일 하나. 다 팔렸네. 야채 많다 오늘. 아, 이거 사야겠다. 팔십육 피. 이거 사놔야지. 밥에도 비벼 먹게. 두 개 사야지. 두 개. 두 개.
Please follow the instructions on.
집으로. 머리를 식히기 위해 시리얼. <laughs> 음. 더러워 보이지만 괜찮아요. 치킨을 넣어주고요. 팔십육 피에 산 샐러드에 그것도 너무 많아요. 구운 치킨을 꺼내줍니다.
음, 저녁이에요. 감자. 잘 먹겠습니다. 들어간 야채가 들어간 비빔밥, 배달한 감자와 제가 좋아하는 소시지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빗이 없어져서 <laughs> 어제 샀는데 찾았네요. 여기 있었네요. 연습실에 두고 갔었네. 다행이네요. 아무도 안 가져가서. 음. 음, 음, 내 케이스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원래는 십이 파운드였는데 십이 파운드였는데 세일해서 이 파운드에 get했습니다. 진짜 귀여워. 이거 디즈니 정품이에요. 이거 꼬리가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. 저 푸른 초원 위에 오늘 제가 산 것들이에요. 고기, 양파, 우유 두 개인데 어떻게 나왔냐면 고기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 점 사 파운드, 이 점 사 파운드면 한 삼천. 전 두 번 먹으려고 하거든요. 세 조각씩, 세 조각씩 두 번. 그리고 양파는 이거 무게 재서 사는 거였어가지고 얼마였냐, 이렇게 나왔고요. 그리고 우유 두 개가 원래, 원래 하나당 일 점 오 파운드인데 두 개를 사면 save가 돼서 이 점 이 파운드예요. 원래 두 개에. 그럼 하나당 일 점 일 파운드였단 말이죠. 하나당 일 점 일 파운드였는데 이번에 제가 쿠폰은 그 멤버십 쿠폰으로 영 점 이오를 또 할인을 받았어요. 이오를 할인받으면 하나당 일 파운드도 안 되게 산 거예요. 오, 하나, 일 파운드가 천오백 원이니까. 음. 예후. 해볼까요? 작은 거 하나 여기다가 넣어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잘라주나요, 원래? 이거 잘라주는 건가? 맞는 건가요? 맞는 맞는 건가요? <laughs> 이게 맞는 건가요? 여기까지다. 이렇게 하면 되나? 많이 안... 어, 어머! 조심하세요. <laughs> 거미나 씨. 이게 썰어주고. 자, 그러면 기억은 안 나니까 후추로 뿌려볼게요. 네. 슉. 자르르 완성. 우와. 어제 먹, 먹고 남았던 샐러드 밥이랑 해서 먹겠습니다.